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일 페이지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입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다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아멘. 이 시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 손자, 손녀들을 마음에 담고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린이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며 부모됨과 자녀 양육에 대해서 주 안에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공급해 주시고 주 안에서 책임의식을 갖고 주 안에서 양육시킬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먼저 부모들을 축복하여 믿음의 아버지, 믿음의 어머니가 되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의 믿음과 이삭에게 주셨던 성실함의 믿음과 야곱에게 주셨던 꿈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에게 주었던 믿음을 어머니들에게 주셔서 믿음으로 자녀들을 양육시킬 수 있는 능력을 베푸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하여 믿음의 용기 있는 일꾼들이 되도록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타락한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기는 너무도 어려운 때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은혜가 더 간절히 요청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영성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시고 예수님의 인격을 닮게 하시고 육체적으로도 강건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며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며 동료들로부터 뛰어나며 그래서 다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하시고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며 섬기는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혹 육신이 약한 자가 있습니까? 주께서 강건한 축복을 주옵소서. 열심히 노력해서 실력도 갖추게 하시고 행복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위에서 복음을 들고 주님 나라 위하여 헌신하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도록 복 주셔서 훗날 어른이 되었을 때 잘 살았다, 행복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는 만족스러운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어린 자녀들을 양육시킬 수 있는 기회와 능력과 자질과 환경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으로 주께서 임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바울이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미래 세계에 어떤 목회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지침을 준 것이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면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그런 교훈을 주었습니다. 그리스도인도 그 원리에 따라 큰 고통을 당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통하는 때라는 것을 다른 성경을 비교해 보면 마지막 날에는 무섭고 가공할 만한 소름 끼치는 날, 어렵고 곤란하고 악한 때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과학 발달이나 환경적으로 볼 때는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은데 왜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잘못된 사랑 때문입니다. 말세에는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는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이 점점 약해져 가는 것이 신앙의 약화입니다. 부모에게 공경과 순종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부부의 서로 존중히 여기며 자녀를 주 안에서 양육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사랑이 최선이고 돈 사랑이 목적이고 쾌락 사랑이 앞선다면 말세의 현상이 그대로 지속되고 더 빠르게 우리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다른 교훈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진노하시고 경건치 못함이 오늘 시대의 가장 큰 문제임을 생각하게 됩니다. 창세기 십팔 장에 소돔 고모라 사건이 나옵니다. 소돔 고모라 멸망의 원인은 경건치 못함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경건한 의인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소돔 고모라가 오늘 우리처럼 화려하지는 않을지 몰라도 그렇다고 해서 우리와 너무 동떨어진 아주 연약한 그런 환경이 아닙니다. 그 시대에 이미 대학교에 버금하는 교육시설이 있고 호텔 같은 문화시설도 있고 사람들의 삶의 질이 상당히 높았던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인 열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오늘의 세상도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교회를 떠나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섬김이 예전과 다릅니다. 여러분의 경건한 삶의 모습은 어떠하신지요? 여러분의 가족의 경건은 어떠하십니까? 우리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하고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경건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겁니다. 한문으로 공경경, 공경할 건입니다. 경건. 그러니 공경하고 또 공경하는 것, 극진히 공경하는 것, 공경하는 자세로 삼가고 조심하는 것, 이런 점이 경건이라고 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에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고 했습니다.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다고 했습니다. 건강하세요라는 인사말은 육체의 건강을 말합니다마는 경건하세요 하는 인사는 범사에 유익합니다. 모든 방면에 가치로운 것입니다. 우리 신학대학원에서 공부를 할 때 매일 예배를 드리는데 그 모임을 경건회 이런 용어를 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를 돌아보는 일입니다.
현대 컴퓨터 때문에 검색은 많아졌는데 사색은 적어졌다 그럽니다. 찾는 것은 잘합니다. 백화점에 가서 편의점에 가서 인터넷에서 좋은 것을 다 찾습니다마는 하나님 앞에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은 누구인가 깊이 생각하고 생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고 결단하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일이 부족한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웨슬레는 경건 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나는 항상 기도하는 생활을 하는가? 나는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즐거워하는가? 나는 모든 경우에 감사하는가? 나는 세상의 욕심으로 내는 것은 없는가? 나는 두려워하는 일이 있는 것은 아닌가? 연속적으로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가? 내 말이나 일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 일곱 가지 웨슬리의 경건 생활에 대한 질문을 통해서 나는 여기에 몇 가지는 해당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하고 분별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에 집회를 인도하러 갔습니다. 며칠 머물러야 하는데 부근에 호텔이 없어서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자기 교회 성도 중에 가장 경건한 성도의 집을 소개하고 그곳에서 머물게 했습니다. 그 목사님이 그 가정에 갔더니 거실에 이 집은, 이 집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글이 붙어 있습니다. 방 하나는 예수님의 방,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방은 무슨 용도냐 물었더니 가족이 함께 예배드리고 성경 읽고 기도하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식탁에는 예수님의 자리라는 팻말을 붙여놓고 식사할 때 주님이 방문하시고 함께 식사하는 거다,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 목사님이 며칠 머물면서 경건이란 무엇일까? 경건이란 이론이 아니고 생활 속에 가정에서 나타나는, 아주 평소에 나타나는 일이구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높이는 일이구나 알게 되어졌습니다.
영성이라는 용어나 경건이라는 용어는 그 의미는 같습니다. 영성이라고 말할 때는 더 구체적으로 기독교 영성이라고 말하는데, 또 기독교도 잘못된 기독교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영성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옳습니다. 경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영성을 따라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칼빈은 천오백삼십팔 년에 제네바 교리문답서를 펴면서 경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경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참된 경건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사랑하고 두려워하고 경외할 뿐 아니라 그분의 의로움을 받아들이고 그분을 거역하는 것을 죽음보다 더 무서워하는 신실한 감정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것이 경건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경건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그 사랑의 하나님을 뒤집어 보면 두려운 하나님입니다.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실천하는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큰 꿈을 주시고 경건하게 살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우리는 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 경건을 잃어버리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영적 무지 때문입니다. 하루 강아지는 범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신앙의 깊은 자리에 나아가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런데 신앙의 깊은 자리에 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룻 강아지로 머문다면 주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경건에 대해서 모르고 오히려 하나님을 무시하려는 경향이 드러나지 않을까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이 땅에는 다른 교훈, 다른 주장들이 있습니다. 무신론자의 주장이 강합니다. 리차드 도킨슨 과학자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실재하지 않는 망상이다. 한 사람이 망상에 빠지면 미친 짓이지만 집단적으로 망상에 빠진 것이 종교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적도 없고 관심도 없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이단들의 주장이 우리를 경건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우리나라 최대 이단은 통일교인데 가정연합이라는 말을 사용하다가 최근에 이름을 또 바꾸었습니다. 하늘 부모님 교단이라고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이단 전문가 탁지일 교수는 한학자, 한학자가 그 문선명의 아내지요. 그 한학자와 문선명의 아들 문현진, 문형진 이렇게 싸우고 있기 때문에 한학자가 명칭을 하늘 부모님으로 바꾸고 그가 정통성을 이어받았다고 주장한다, 이런 말을 합니다. 문선명은 예수님이 자기 부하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신천지의 이만희는 자기를 보혜사라고 합니다. 안상홍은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무지하기 때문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분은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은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확신이 있을 때 이단의 무리에 빠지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도 부정적 주장들이 있습니다. 지상교회는 항상 문제가 있지만 건전한 비판이 아닌 성경에 기록되지 않는 부정적 비판과 다른 교훈을 가르칩니다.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 예수 밖에도 구원이 있다. 이런 주장 성경에 없습니다. 주일에 반드시 예배 드려야 되는가? 헌금과 봉사생활은 성경의 가르침인가? 이런 부정적 비판을 합니다. 이런 비판들은 순종과 헌신과 공경보다는 갈등을 조정하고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그런 사람들의 신앙이 참되지 않습니다. 경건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부정적 사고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 속에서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어야 합니다. 다른 주장들에게 미혹되면 안 됩니다. 이러한 경건은 가정에서 배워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절대적 영향을 끼칩니다. 개인주의 시대는 어느 시대보다 부모의 영향이 강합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 하나님으로부터 가능성이라는 그릇을 받습니다. 그 가능성 그릇에 무엇을 담느냐, 무엇이 담겨 있느냐에 따라 그 인생은 달라집니다. 교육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 education, 에 하는 단어는 밖으로 뭐 또 끄집어낸다, education, 이끌어낸다, 그 사람에게는 가능성을 끄집어내는 거다, 이렇게도 표현을 했습니다.
가정에서 자녀의 가능성을 격려해주고 이끌어내주고, 가정은 첫 번째 학교가 되고, 자녀는 부모에게 어떤 질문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자녀들이 부모에게 질문하지 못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자녀들은 가정에서 자신이 사랑받는 존재임을 배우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용기를 가지는 것이 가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창조 후에 가정을 제일 먼저 세우셨고 부모에게 하나님을 대신해서 자녀를 양육하는 임무를 맡기셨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신앙을 가르치는 엄숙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부모는 이 명령을 외면하면 안 됩니다. 자녀가 다 자랐다고 해서 영성이 경건이 자란 것도 아닙니다. 지금도 영성이나 경건이 자라지 않았다면 지금도 가르쳐야 됩니다. 지금도 가르쳐야 합니다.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합니까? 의사에게 물으면 지금 좋지 않다고 판단된 그때가 적기라고 말합니다. 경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좋지 않다고 판단되는 그때가 최적기입니다. 지금도 자녀를 향한 신앙적 교육을 실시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아버지 집을 떠난 아들이 나옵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먼저 받아서 멀리 떠났습니다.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으려고 향락을 즐기다가 재물을 허비합니다. 나중에는 먹을 것이 없어서 위기의 순간이 되었을 때 아버지 집을 생각합니다. 그의 선택은 적절했습니다. 아버지 집에는 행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아버지 집에 가정불화, 부모의 무관심, 부부의 다툼, 폭력이 있었다면 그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겠습니까? 그가 잘못을 뉘우치고 집으로 돌아가라는 것은 내 가정은 안식이기 때문에, 내 가정에 돌아가면 행복하기 때문에, 그래서 집으로 돌아갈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 가정은 경건의 훈련 장소로 가장 좋은 곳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정부가 종교 인구를 처음으로 발표한 것이 천구백팔십오 년입니다. 삼십오 년 되었습니다. 그때 개신교 인구를 육백오십만 명, 전체 인구의 십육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그 당시 개신교 연령은 삼십구 세 이하가 칠십구 퍼센트, 육십 세 이상이 오 점 오 퍼센트. 물론 인구의 고령화가 된 현상이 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사십 세 미만이 팔십 퍼센트였는데 삼십 년이 지난 이천십사 년 오월 한국갤럽의 통계를 보면 이십 대가 이천사 년도에는 사십삼 퍼센트였는데 이천십사 년도에는 삼십일 퍼센트, 십사 퍼센트가 줄었고, 삼십 대는 이천사 년이 사십구 퍼센트였는데 이천십사 년에는 삼십팔 퍼센트로 십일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청년층의 이탈 현상이 가속되고 있습니다. 이십, 삼십 대의 탈교회 현상은 인구 고령화와 함께 심각한 교회의 문제가 임하게 되어졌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학원 복음화 협의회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통계에 의하면 기독교를 믿는다는 대학생은 십팔 퍼센트인데 성경을 믿는다는 것은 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명목상 그리스도인들이 약 십 퍼센트고 진실한 성경을 믿는다는 경우는 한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다니지 않는 가난한 성도가 많아지고 그 이후에 교회에 나가지 않는 성도가 뭐 이백만 명이다, 뭐 이런 통계도 있습니다. 기독인이 왜 교회에 나가지 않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교회에 얽매이기 싫었습니다. 젊은 세대일수록 교회를 거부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신앙인이거나 어릴 때부터 교인이 되었지만 이십, 삼십 대 교회를 떠나는 이 현상은 우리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고, 청년들의 영적 사막화 현상은 기독교의 이미지 추락과 함께 부정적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강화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믿음의 공동체에서 그들이 교회에서 예수의 제자로 세워지지 않았다고 하는 내적 문제도 있습니다. 또한 가정에서 경건의 훈련을 제대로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공동체의 영성 경건성이 빈약해지고, 다시 말하면 씨를 뿌리지 않고 열매만 거두려고 하는 현상 때문이기도 합니다. 박상진 교수, 교회 교육 전문가, 장신대학 교수지요. 교회 교육의 위기를 열 가지 제시를 합니다. 첫째, 가정의 신앙교육 부재. 둘째, 세속적 자녀교육관. 셋째, 부모의 신앙 저하.
넷째, 교사와 학생의 인격적 관계 상실. 다섯째, 흥미의 부족. 여섯째, 학생 상호 간의 분리와 공동체 부재. 일곱 번째, 지식과 삶의 괴리. 여덟 번째, 목회와 교육의 분리로 교육부의 소외 현상. 아홉 번째, 지역사회와 교회의 분리. 열 번째, 공공성 저하. 이 내용을 종합하면 부모의 책임이 제일 크다, 이렇게 제시합니다. 부모의 신앙이 다음 세대 신앙교육을 결정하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부와 명예와 권력에 집중된 모습이 아니라 자기를 십자가에 쳐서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부모의 모습이 오늘 절실히 요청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목적을 성공에다가 두면 성공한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일 퍼센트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공의 목표를 두는 것이 아니라 행복의 목표를 두어야 됩니다. 행복은 누구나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육 절에서 그것을 자족하는 마음이라, 만족하는 마음이라. 그 만족하는 행복한 마음에서 경건은 이익이 됩니다. 십 절에서 돈을 사랑하는 것은 악의 뿌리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공을 목표로 하지 말고 행복을 목표로 하라는 것입니다. 가정은 아버지와 어머니의 두 기둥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공동체입니다. 아버지의 기둥, 어머니의 기둥이 든든할 때 자녀는 안정감을 가집니다. 만약 아버지의 기둥이 약하면 어머니 기둥이 튼튼하면 됩니다. 어머니 기둥이 약하면 아버지 기둥을 튼튼하게 해야 됩니다. 두 기둥이 더 튼튼하면 말할 것도 없지요. 그렇게 해서 기둥 사이에 연결된 그 발판 위에 어린 자녀들은 마음껏 뛰놀고 목표를 설정하고 인생의 꿈을 키워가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먼저 성경과 탈무드를 공부하고 그 후에 일반 학문을 공부한다고 합니다. 하루라는 시간을 우선순위, 중요순위를 성경과 탈무드에 두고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기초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가졌기 때문에 그들은 건강하게 오늘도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교회가 이기적이고 나쁘다고 말합니다. 그들에게 말로 아니야, 좋은 곳이야, 그렇게 해서 효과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신실한 삶, 그리스도의 행복한 가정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다, 그렇게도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가정에서 권력 다툼이 일어난다면, 아버지의 권력, 어머니의 권력이 충돌된다면, 교회 안에서 권력 투쟁이 일어난다면 화평이 깨어지고 진리가 무너집니다. 가정은 진리를 추구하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사랑을 추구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공동체입니다. 세상의 어떤 진리를 논하는 것은 아닙니다. 경쟁이 없는 가정이 좋습니다. 경쟁이 없는 교회가 좋습니다. 다 격려받습니다. 부부를 지배하는 것은 남편도 아내도 부모도 자녀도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신 가정은 예수님의 힘을 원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주인이라고 말하는 그 가정은 행복합니다. 내 가정의 주인이 내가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주님에게 맡기십시오. 그리고 주 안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부모를 공경하면 그 가정은 행복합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그는 경건한 자녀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교회나 가정 그 자체가 아름답습니다. 더 아름다운 방법은 경건한 가정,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가정, 하나님을 모신 행복한 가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경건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한 세력을 물리쳐야 합니다. 우리를 영적으로 무지하게 하려는 그 세상을 하나님을 향하여 더 강한 믿음으로 물리쳐야 합니다. 그리하면 우리 가정 여전히 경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하시고 사랑이 풍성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건한 가정이 되어서 주 하나님 앞에 영광 되시기를 축복합니다.